음, 고민이 되는구나.
근무 중 이상무.
근무 중 이상무.
멈추십시오. 사트라님께서 연설 중이십니다. 허, 여왕의 기사들은 하나같이 오만하기 짝이 없군요.
<laughs> 이게 무슨 소란입니까? 이런. 젊은 친구가 영웅을 몰라뵙고 결례를 저질렀군요.
고블린들을 돕는다는 말씀입니까?
그 작고 더러운 종족들한테 저희가 굳이?
저 대머리가.
예?
어, 아, 아니다. <clears throat> 베른. 그대는 베른을 어떻게 생각하느냐? 나는 이 대륙의 모든 백성이 베른이라고 생각한다. 로헨델에서 추방당한 이후 나는 이 대륙의 모든 이들을 나의 백성으로 받아들였다. 그대들과 같은 다른 종족까지 말이다. 그럼에도 그대들은 베른의 이념을 거스를 생각인 것이냐?
음, 여왕 폐하의 말씀이 옳습니다.
음, 좋다. 그렇다면 이걸로 회의를 마치도록 하지. 보았느냐? 의원들이 아무 말도 하지 못하는 걸.
에, 아니야.
어, 아예 여기서 살아버릴까?
시원한 사과 오셨구려, 손님. 자, 자, 가져가시구려.
그래, 그대라면 알 줄 알았다. <laughs> 오늘따라 그대가 함께 해주었기에 베른의 백성들을 구할 수 있었다. 나는 언제든지 그대가 오기를 기다리고 있겠다.